101페이지 30-1인데 분수꼴이래. 일단은 이거 가지고 당장 우리가 풀 수 있는 게 있나 생각을 해봐. 없잖아. 맞지? 그럼 뭐 해야 되겠어?
치환.
치환해야죠. 그래서 첫 번째 치환합니다. 코사인 x를 t라고 만약에 치환을 해봐. 그러면 y는 t-2분의 t-3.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냐 이거? 유리함수죠 이거. 유리함수. 맞아? 분수함수잖아. 그럼 이거 뭐 해야 돼? 빨리 하는 방법. 분모에 넣으면 안 되는 걸 분자에 넣는다.
아,
맞지? 이렇게 해도 되고. 두 번째 방법 뭐였어? 하트 두 개 그리는 거.
기억이 안 나네.
에다가 마이너스 1 하면 됩니까?
위에 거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
다시 얘기해줄게. 일단 요거 이해됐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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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에서 어떻게? 오른쪽 하트 그려서 y는 t-2분의 마이너스 1 하고 왼쪽 하트 그려서 플러스 1.
아, 기억났다.
아,
되겠어?
네.
중요한 건 밑에 게 더 중요해. 알겠지? 이거는 분수가 이렇게 돼 있을 때 분자가 문자가 있을 때 분자를 끄집어 내릴 수 있단 말이야. 분자에 있는 문자를 끄집어 내릴 수가 있어. 그래서 수학적으로 봤을 때는 밑에 있는 게 훨씬 중요한데 위에 게 너무 쉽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분모에 넣으면 안 되는 숫자 얼마?
2.
2. 그걸 위에다 넣어버려. 일단 넣어. 그럼 마이너스 2. 그 다음 앞에 있는 계수끼리 약분해버려.
네.
아, 맞다.
플러스 1.
약분수.
아,
기억났지?
네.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두 방법 중에 아무거나 하나가 생각이 나서 어쨌든 여기까지 왔다. 됐지? 그럼 이제 2번으로 갑니다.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건 알겠는데 얘가 최대 최소가 있냐? 없잖아. 이거 최대 최소가 어디 있어? 이렇게 생겼는데. 아, 거꾸로 생겼나 얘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최대가 어디 있어? 계속 올라가는데. 최소가 어디 있어? 계속 내려가는데. 맞지? 근데 코사인 고유의 범위가 있단 말이야.
맞는
맞지? 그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1보다 작거나.
그렇지.
아,
t가 코사인과 동일 인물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게.
음, 네.
이해되겠어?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거 풀 때도 쌤이 팁 줬었는데 이것도 기억 안 날 수 있어. 뭐냐면 얘가 증가인지 감소인지 알아본다. 맞아?
네.
얘 증가죠.
네.
증가인지 알아보는 방법 뭐? 오른쪽으로 가본다. 오른쪽으로 가본다. 올라가잖아.
네.
증가입니다. 되겠지?
네.
그래서 큰 거 넣으면 큰 거고 작은 거 넣으면 작은 겁니다. 그래서 t가 얼마일 때? 1일 때 얘는 최대값이 될 거야.
1일 때 최대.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이 될 겁니다.
1 넣어봐. 저기 1 넣으면 되죠. 그냥 1 넣으면은 그냥 2분의 3 나오니까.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4네, 그지? 그러니까 3분의 4네. 3분의 4 최종적으로. 최대 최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과정 싸그리 다 무시하고 막 답만 2분의 3, 3분의 4 해가지고 맞았어요 동그라미 이렇게 하면 베이직쌤 가서 어떤 참사가 나오게 돼 있어. 초록색 가서 다 틀리고 파란색 가서 다 틀리고. 왜? 초록색 파란색에서는 이런 것도 물어본단 말이야. 이 t가 누구야? 코사인 x죠?
네.
코사인 x가 1, 코사인 x가 마이너스 1. 그래서 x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야. 최대 최소가 되는 값을 찾고 그때의 x 값도 찾아주세요 하면 이 문제가 어떻게 바뀌어버려? 이거 답 두 개 플러스 요것도 구해줘야 되는 거예요. 요것도. 코사인 x가 1 되는 값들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또 구해줘야 되죠. 1 되는 값, 1 되는 값, 1 되는 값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1 되는 값, 마이너스 1 되는, 마이너스 1 되는 이렇게 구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쌤 풀이 중에 생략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 왜냐면 쌤이 최대한 많이 생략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또 생략해서 풀지 말라고. 그냥 최대한 여기 있는 건 다 적으려고 노력해야 돼. 알겠지? T는 뭐 M, T-1은 small m 이렇게 다 적어야 돼. 알겠지?